안녕하세요 여러분, 민베리입니다. 오늘은 어바웃톤에서 신상 쿠션이 나왔다 해가지고 파데랑 비교 리뷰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 그동안 파데부터 컨실러, 파우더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이 브랜드를 정말 잘 썼던 제품인데 특히 파데는 출시했을 때 퀄리티가 좋아서 떠들썩했잖아요. 실제로도 파데 어떤지 리뷰해달라는 분들 많으셨었는데 파데 비교 리뷰에서도 올렸기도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그 파데 같은 라인의 쿠션이 출시가 됐잖아요. 아니 저도 너무 궁금하고 기대돼서 어, 이건 무조건 리뷰를 해봐야겠다 하고 바로 사봤어요. 또 어바웃톤 파데가 좋다고 소문난 만큼 이 쿠션은 과연 또 파데랑 또 어떤 게 비슷하고 어떻게 다른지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어바웃톤 신상 쿠션과 이 파데 반반 비교 리뷰를 해볼게요. 뭐 발림성부터 커버력, 피부 표현 등등 낱낱이 살펴보고 여덟 시간 지속력까지 적나라하게 다 비교해볼게요. 또 파데로 메이크업한 후에 쿠션으로 수정이 잘 되는지 또 궁금하기도 하잖아요. 이 조합도 한번 살펴볼게요. 그래서 관심 있으셨던 분들, 아직까지도 구매를 할지 말지 고민이셨던 분들은 오늘 영상 보시고 도움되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리뷰에 들어가기 앞서서 제 피부 타입은 이마는 지성, 코와 나비존은 수부지, 그 외에는 건성이 복합성이고요. 이십일 호에서 이십이 호로 진단을 받았고 쿨 톤이고요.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요즘 좀 탄 것 같아요. 약간 고려해주시고 그러면 파운데이션 먼저 바로 살펴볼게요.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파운데이션 이십일 호입니다. 패키지 먼저 보시면 유리로 되어 있어서 무게감이 좀 있는 편인데요. 대신 크기가 적당하고 깔끔해서 보관이 용이해요. 색상은 십구 호 페어부터 이십삼 호 내추럴까지 총 다섯 가지로 나와 있고요. 제형부터 살펴보면 손등에 짰을 때 흐르지 않고 고정될 정도로 점도가 있는 편인데요. 손으로 살짝 펼쳐보면 쫀쫀한 점도가 그대로 느껴지고요. 쫀득하지만 또 부드럽게 잘 펼쳐지는 제형이에요. 얼굴에 펼쳐서 발라보면 딱 세미매트스러운 느낌으로 수분감이 거의 안 느껴지면서 발리는데요. 그래도 부드럽게 잘 퍼지는 제형이라 건조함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바로바로 촘촘하고 빽빽하게 올라가는 편인데요. 발색이 진짜 엄청나게 잘 되는 편이에요. 또 두드려질수록 피부에 싹 스며들어서 예쁜 표현이 되고요. 즉각적으로 톤이 고르게 커버되고 깔끔해지면서 빠르게 픽싱돼요. 그래서 완전히 픽싱되기 전에 신경 써서 빠르게 퍼트려줘야 돼요. 코 쪽도 발라볼게요. 역시 세미매트만큼 모공을 웬만큼 싹 메꿔주면서 깔끔하게 발려요. 한 겹 발라줬을 때는 붉은기 커버력은 보통 정도고요. 특히 코 옆 세밀한 부분까지 끼임 하나도 없이 얇게 잘 밀착돼가지고 진짜 예쁘게 발려요. 또 레이어링 해주면 한 겹이 얇게 잘 쌓이는데요. 붉은기 커버력이 살짝 더 올라가면서도 얇게 착 붙는 표현이 그대로 유지가 돼요. 지저분하게 발리기 쉬운 코 쪽도 들뜸없이 세상 깔끔하게 마무리되고요. 전체적으로 얇게 한 겹 발라줬을 때는 커버력이 중정도로 적당히 깔끔하게 만들어주는데요. 레이어링 해주면 얇게 유지되면서 커버력이 중상 이상까지 올라가요. 웬만한 자잘한 잡티들은 컨실러 없이도 잘 커버가 될 정도고요. 전체적인 색상을 보시면 정말 화사하고 예쁜 상아빛 아이보리 컬러인데요. 노란빛이나 과한 회기 없이 뽀송한 쿨 톤빛 컬러예요. 다만 이십일 호 치고는 많이 밝은 편으로 과하게 밝은 게 싫으신 분들은 한 톤씩 더 어두운 컬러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피부톤을 깔끔하게 싹 잘 커버해줘서 십구 호부터 화사한 표현 좋아하시는 이십일 호 분들이 잘 사용하실 만한 컬러예요. 분홍빛도 너무 과하지 않아서 warm cool tone 모두 부담 없이 피부톤 밝혀주기 좋고요. 전체적으로 착붙으로 싹 밀착되어 깔끔하고 뽀송한 깐달게 표현이 되고요. 세미매트 제형임에도 불구하고 피부가 편하고 텁텁함이 없어요. 발라준 직후에 건조함, 들뜸도 없으나 시간이 지나면 볼 쪽에 살짝 푸석한 느낌은 있더라고요. 또 코 쪽에 살짝 뜰랑말랑해서 이쪽은 기초를 조금 더 단단히 해줘야 할 것 같아요. 그래도 빠르게 착 달라붙어 픽싱되다 보니까 발라준 직후에 묻어남은 거의 없더라고요. 여덟 시간 후 지속력도 볼게요. 전체적으로 얇게 착 붙어 유지되고 무너짐이 깔끔한 편인데요. 자세히 살펴보면 지성이면서 손이 많이 닿던 이마 부분에 살짝 지워짐이 있었고요. 수부지인 나비존 부위에는 유분감이 약간 올라왔어요. 코 옆, 코 주변 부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건조함이 진짜 살짝 보이긴 하는데요. 그냥 봤을 때는 그래도 티가 크게 안 나는 정도이고 들뜸이나 끼임은 거의 없는 편이라 지속력은 전체적으로는 좋은 편이에요. 한번 다시 찍어보면 darkening은 반톤 정도 있었는데요. 근데 색상이 워낙 밝았어가지고 찍어보기 전에는 크게 darkening을 못 느꼈어요. 그대로 수정 화장 해보면 크게 지저분하거나 뭉침은 없는데요. 건성인 볼 쪽은 들뜸이 약간씩 보이더라고요. 그래도 코 쪽이랑 이마는 깔끔하게 올라가는 편이에요. 볼 부분을 제외하면 다시 수정 화장 해주기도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이렇게 어바웃톤 파운데이션 먼저 살펴봤는데요. 전체적으로 얇고 깔끔하게 밀착되어 진짜 깐달걀 피부 표현이 되는 세미매트 파운데이션이었어요. 픽싱이 빠르게 된다는 점만 주의해주면 큰 스킬 없이도 편하게 발리는 편이라 파데가 익숙치 않은 초보자분들이 사용하시기도 괜찮은 편이에요. 그래서 깔끔한 피부 표현과 darkening, 지속력을 신경 쓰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특히 지금 날씨나 봄, 여름 날씨에는 피부 타입 상관없이 무난하게 사용이 가능할 만한 제형이고요. 건조함을 쉽게 느끼는 건성이나 악건성분들은 스킨케어를 신경 써주셔야 덜 뜰 것 같고요. 지성분들은 파우더를 잘 활용해가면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으로 대망의 신상 쿠션도 바로 살펴볼게요. 어바웃톤 스킨 레이어 핏 쿠션 이십일 호 쿨 라이트입니다. 패키지는 실버톤에 투명한 돔 형태로 되어 있어 깔끔하고 심플한 느낌인데요. 투명한 로고가 그림자 지듯 비쳐서 개성까지 챙겼더라고요. 퍼프는 특히 인상적이었는데요. 끈이 두 개로 교차되어 달려있더라고요. 뭔가 더 유니크하고 예쁘긴 한데 사용할 땐 괜찮을까 했지만 쭉쭉 잘 늘어나는 소재인데다가 은근 손에도 안정적으로 착 잘 맞아서 사용하기 편했어요. 퍼프도 되게 쫀쫀한 편이고요. 바로 열어보면 처음엔 담지체의 제형이 잘 안 묻어있는 하얀 상태인데요. 살살 눌러주면 그때 제형이 스며나와요. 이게 엠보싱 모찌 스펀지라고 안쪽에 제형이 들어있어서 그렇다고 하는데 확실히 눌러서 사용할 때 좀 더 쫀득쫀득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색상은 십구 호부터 이십삼 호까지 총 다섯 가지 컬러로 파데와 똑같은데요. 얘도 파데와 컨실러처럼 호수마다 색상이 똑같이 구성된 것 같더라고요. 저는 쿨 라이트로 구매를 해봤어요. 제형은 쫀득하게 묻어나와 촉촉하게 발리는데요. 쿠션이라 그런지 파데에 비해 확실히 수분감이 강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얼굴에 닿자마자 수분감과 함께 확실한 쿨링감이 느껴지는데요. 촉촉하게 잘 퍼져나가면서 약간의 속광이 남으나 펴바를수록 밀착되며 세미매트스러운 표현이 돼요. 그래도 파데보다는 촉촉하다 보니까 확실히 바르기 쉽고요. 밀어서 바르기도 편해요. 다만 양 조절을 잘 해주고 발라줘야 고르고 얇게 잘 발라줄 수 있고 초보자분들은 양을 많이 덜어내고 얇게 여러 번 발라 올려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 부분들을 신경 써서 발라주면 들뜸, 건조함 없이 얇게 싹 밀착돼요. 코 쪽도 발라보면 모공 커버력은 중상으로 깔끔하게 잘 정돈해주고요. 붉은기 커버력은 중정도 레이어링해주면 조금 더 커버력이 올라가요. 파운데이션만큼 얇은 건 아니지만 역시 코 옆에 끼거나 너무 두껍지 않게 잘 밀착됐어요. 전체적인 커버력 역시 꽤 좋은 편인데요. 어느 정도 픽싱된 후에 양을 덜어 올려주면 얇게 잘 레이어링되면서 커버력이 중상 정도로 더 올라가요. 커버력 필요한 부위의 양을 조절해 발라주기 편하고 이것도 역시 웬만한 자잘한 잡티는 컨실러 없이도 잘 커버해줄 수 있어요. 또 파데보다는 피부결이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것도 역시 컬러가 많이 밝은 편인데요. 파데와 같이 화사하게 올라가긴 하지만 약간의 핑크빛, 햇빛이 살짝 더해진 색상이에요. 깔끔하고 얇게 밀착된 세미매트 표현 역시 비슷했는데요. 파데에 비교하면 살짝 덜하긴 하지만 얘도 밀착력이 좋은 편이에요. 수분감이 살짝 있는 편이다 보니까 파데에 비교하면 은은한 속광이 비치도록 표현이 되고요. 코 쪽 들뜸도 파데보다 덜해요. 속광이 은은하게 도는 세미매트 표현으로 파데가 깐달걀이라면 쿠션은 약간 도자기 같은 느낌의 표현이 되더라고요. 바른 직후엔 이 정도로 파데에 비해 살짝 더 묻어나긴 하지만 그래도 묻어남이 적은 편이었어요. 여덟 시간 후 지속력도 보면 이렇게 깔끔하게 밀착력이 잘 유지되는데요. 파데에 비해서 코와 이마 부위 유분감이 좀 더 올라온 게 보이고요. 코 옆에는 끼임이 있고 들떠 보여서 살짝 지저분해 보이긴 하더라고요. 또 수부지 부위에는 유분감이 올라오면서 약간씩 지워짐이 있었어요. 그 외에는 크게 들뜸, 건조함, 찍힘이 없고 피부 표현이 그대로 화사하게 유지됐어요. darkening은 이 정도로 얘도 거의 없는 편이었고요. 수분감 있게 펴발려서 특히 볼 쪽도 들뜸이나 건조함 없이 잘 수정돼요. 다만 원래 코 옆 들뜸 부분 있죠? 여기는 계속해서 들뜸, 끼임이 있더라고요. 이 부분을 제외한다면 간단히 수정 화장해주기엔 괜찮더라고요. 특히 지성인 이마 부분은 깔끔하게 잘 수정됐어요. 레이어링할수록 두터워지긴 해서 양 조절 잘 해주고 수부지인 부분만 조심히 한다면 수정용으로 괜찮은 편이에요. 다음으로 파운데이션을 바른 쪽에 쿠션으로 수정 화장도 해볼게요. 수분감 거의 없이 딱 붙어있는 위에 약간의 수분감이 함께 올라가다 보니까 나름 촉촉하게 올라가서 잘 수정되는 편이에요. 크게 들뜨지 않고 잘 정돈되면서 올라가서 개인적으로 이게 궁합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파데를 사용하시는데 궁합 좋고 처음과 비슷한 표현으로 수정될 만한 쿠션을 찾으시는 분들은 얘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쿠션도 전체적으로 살펴봤는데요. 몇 가지만 제외하면 파운데이션의 쿠션 버전이구나 생각이 들 정도로 확실히 비슷하다고 느껴졌고요. 다만 이 파운데이션 제형을 곧이곧대로 쿠션에 넣었다 이 정도는 아니고 기존 파데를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만족감을 쿠션에서도 최대한 비슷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만들어진 느낌인데요. 파운데이션과 비교했을 때 쿠션이 좀 더 수분감이 느껴지고 더 쿨 톤 피부가 되는데요. 피부 표현도 파데는 뽀송한 깐달걀 표현, 쿠션은 속광 도는 깐달걀 표현으로 약간의 차이가 느껴졌어요. 그래서 깔끔하게 잘 밀착되면서 좀 더 얇고 가벼운 표현을 원하시면 파데를 추천드리는데요. 특히 파데 특유의 화사하고 맑은 상아빛 색상이 좋다, darkening 없고 지속력도 좋은 세미매트 베이스를 찾고 계신다 하시면 파운데이션 추천드리고요. 파데가 진짜 좋은데 건조한 게 좀 아쉽더라, 혹은 수정용으로 좀 들고 다니거나 좀 더 간편하게 커버력을 챙기면서 darkening 거의 없는 베이스를 찾고 계신다 하시면 쿠션을 추천드려요. 이렇게 어바웃톤 신상 쿠션과 파운데이션 꼼꼼 비교 리뷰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결론은 얘네를 어떻게 생각하냐? 개인적인 제 생각으로는 막 크게 큰 단점은 없어서 그냥 뭘 살지 모르겠는데 세미매트 베이스를 찾고 싶다 하시면 그냥 무난무난하게 사용하기 좋을 만한 쿠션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둘 다 전체적으로는 평균 이상이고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이 있다면 피부 결이나 요철 커버력이 조금 더 blurry하게 커버가 더 잘 됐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한 게 약간 아쉽고요. 그렇다고 또 막 큰 단점은 아니어가지고 무난무난하게 평균 이상으로 쓸 수 있을 만한 템이다. 코에 지워짐이나 들뜸 살짝 있었어가지고 수부지 제외하고는 모든 피부 타입분들이 무난하게 평균 이상으로 쓸만한 제품이다. 파데를 바르고 나서 수정으로 얘 하기도 또 괜찮아가지고 요 점은 또 괜찮더라고요.
호환이 잘 된다. 뭔가 저한테 착붙으로 맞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뭐 단점이 크게 없는 제품들이다. 개인적으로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저도 이 쿠션을 바른 거거든요. 약간 이렇게 광이 살짝 보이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조금 더 유분감이 올라오게 되면서 파우더 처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래서 차라리 여름에는 건성 아니면 복합성, 중성까지도 잘 쓸 수 있을 만한 쿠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 보시고 구매 좀 망설이셨다거나 궁금하셨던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혹여라도 영상에 안 나온 궁금한 점이 따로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오늘 영상 기다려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올게요.